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젠드럼입니다. 오늘 또 오랜만에 학교에서 라이브 방송을 켜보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각은 오후 한 시 삼십육 분입니다.
아, 혼자 다 얻었어 돈을. 짜증나게 만드는. 아, 여섯 배가 삼십육만 원까지 다 못 얻었어. 아, 그럼
십삼 시 삼십육 분이고요. 어, 조금 라이브 방송이 가능해서 켜봤습니다. 여기가 지금 바뀌다 보니, 어, 좀 끊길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오로지 제 모바일 데이터로 킨 거기 때문에 그 점은 참고해 주시면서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겁나 낮게 나왔어. 비행기 보여? 방금 여기 옆으로 지나간대. 야, 비행기 봤어? 겁나 낮게 나와.
여기는 학교에서 내려가는 길입니다. 지금 제가 후면 카메라를 해놨습니다.
창문만 열면 아주 비행기가 들리는 식으로.
제가 주로 가던 한번 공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어, 라방을 켜게 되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홍보도 해주시고요. 지금 천육백삼십 몇 명에서, 어, 정체 구간이에요. 더 이상 구독자가 늘지도 않고 줄어들지도 않고, 근데 구독 취소를 안 한다는 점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날씨가 좋네요. 오늘 선선하고 태양 아래쪽에만 가면 뜨겁죠. 아, 많이 더워졌죠. 이제 여름이니까 거의. <clears throat> 여기가 학교다 보니 제 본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음. 제가 어, 학교에서 라방을 사월 십칠일 세월호 끝나고 목요일날 켰죠. 예. 한 이, 삼 주 뒤에 켰는데 오랜만에 켰죠. 학교에서. 아침 방송도 어, 제대로 했습니다. 다만 너무 처음이다 보니 긴장하고 떨리고 보니까 <clears throat> 버벅거리거나 딱딱하다라는 어, <clears throat> 지적을 받았지만 그걸로 바-, 그거 바탕으로 더 성장하는 모습으로 보이면 되겠죠. 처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고, 어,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음. 그 영상이 저희 학교 채널에 올라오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안 올라왔더라고요. 올라오면 제 여기 젠드럼 채널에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래 걸린다는 이유가 이거예요. 학교에서 하다 보니까 편집도 하고 뭐 업무 등등등 선생님들이 하니까 <clears throat> 당연히 오래 걸리겠죠. 영명 시청 중이네요. 음. 이제 곧 있으면 유월도 옵니다. 예, 지금 이 분기째죠. 예. 내일이면 어버이날이고, 음, 연휴 동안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행복하고. 이번 여름에는 또 바다도 가시겠고 놀러 가시겠네요. 여러분들은 피서 가시겠네요. 제 말 안 끊기시죠 지금? <clears throat> 어, 이제 한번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 본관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탐방 해볼게요. 맨날 그 탐방이지만, 예, 그냥 돌아다녀야죠. 뭐 맨날 또 아무튼 해볼게요. 여기는 제가 아침마다 등교하는 통로예요. 통로 길인데, 음, 얘가 학교다 보니까 마이크를 중간중간 끌 수 있습니다. 채팅도 없고 지금, 지금 못 보신 분들을 위해, 어, 공개를 해 놓을 테니까요. 나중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얘들아, 이제는 들어야겠다. 쌍장 같은 휴게소에는 무시하고.
새소리도 좋죠. 예, 자연의 소리.
그래, 그럼 이제, 이제, 씻었으면 이제, 이진쌤으로 바꿀게. 네. 널 영원히 감시하라고.
여기는 놀이터입니다.
널 영원히 널 감시하라고. 저 선생님. 어, 동민이 왜 보냐, 뭐야? 뭐야? 왜? 동민이
여기는 주차장 겸 운동장이죠. 여기 뒤엔 놀이터인데 놀이터가 아니죠. 거의 그냥 소형 놀이터긴 한데 재미가 없죠. 예. 본관에 침입하였습니다. 잠시 동안 마이크를 껐어요. 지금
일 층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사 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갑니다. 사 층,
아까쯤에 마이크 잠시 껐었어요. 예. 오늘은 한번 좀 돌아다녀 봐야 되겠네요. 음.
사 층입니다.
요새는, 요즘은 어느 학교도 학, 엘리베이터 있겠죠. 학교에 없는 학교도 있겠지만 저희 학교는 있습니다.
내려갑니다.
강당에 사람이 수업 중이네요. 수업 중.
문이 닫힙니다.
그렇다면 다시 일 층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갑니다. 일 층,
사람들이 없으면 좀 공도 쳐고 하려 했더만 음, 사람들이 있어서 안 되겠죠?
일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네.
하루 종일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교실에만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답답합니까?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밖에 나와서
얘기한 것도 아니고.
어, 자연 공기도 마시고 하는 거죠.
어차피 먹을 안 돼, 그 디자인 무비 이용을 쓰는 거예요? 안 그래, 그 떡볶이랑 와사비랑 간장 두 뭉에다가 불닭 소스
저기 놀이터는 애들이 놀고 있네요.
그것도 한 개 말고 열 개. 한 개 말고 열 개. 그냥 불닭볶이라고 하지. 특제 불닭볶이라고. 만 칠천 원.
야외에서 방송하는 거 좋네요. 훨씬 집에서 하는 것보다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내년 때 또 될지는 안 될지 모르겠지만 가능하면 한번 흉가 체험도 한번 해보고 각종 다양한 영상들을 어, 라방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된다면 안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
야, 다마스는 저거보다 더 작잖아.
오월이 가정의 달이다 보니까 예, 어떤 날들이 많네요.
다마스, 근데 다마스
성년의 날도 있고 어버이날, 어린이날, 근로자의 날
그 위에 그 그 있잖아, 그 두 손만 남겨놓고
등등이 있네요. 엊그제는 부처님 오신 날과 어린이날이 겹쳐서 연휴 사흘 동안 쉬었죠.
네, 그 다마스
박정환 선생님이 만드신 어린이날 제백삼 주년이었습니다.
어, 그 가스를 챙겨가 모자를 가스 챙겨가지고 그딱 바꾸고 그런 그
<clears throat> 이제 방송을 또 마무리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이제 제 채널이 예전만치 그 질풍가도 유정성님 거 보니까 천칠백오십만 되겠어요. 이제 또 기다리다 보면 조회수 증가할 거라고 전망도 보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울해 하지 마시고 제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홍보 한 번씩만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 와.
제가 어려운 부탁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예.
왜 긴장이 되는지.
그러니까 많이 해주십시오.
요즘에 그또 단, 그 이웃에 마트가 없는데 마트가 없는데. 근데 레이는 잘 팔리고 있는데요? 레이는 잘 팔리고 있어. 어, 그 레이
이번 주는 수, 목, 금 삼 일만 일하시거나 학교 가시면 또 쉬는 날 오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원조는?
행복함이 그지없죠. 저는 주 삼 일째, 사 일째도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지금까지는 그런 뭐지, 법안이 국회에서 통과가 안 된 것 같습니다. 그럴 일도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주 오 일째, 예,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딱딱 나눌 것 같은데 아직 그런 법안, 법률은 안 된 것 같습니다. 그 되면 얼마나 좋을까 싶네요. 또 이에 대해 반대하는, 어, 입장도 계시겠지만 저는 찬성하는 입장이라고 해요. 예.
난 초라하게 생각하는 게 낫다.